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탑입니다. 자, 이백십육 번째 시간입니다. 자, 오늘 이 시간은 우리 이렇게 한번 살아보자 다섯 가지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. 자, 첫 번째입니다. 아, 우리가 이렇게 뭐 음식을, 어, 뭐 식사든 뭐 다른 다과든 뭐 커피든, 어, 얻어먹을 수가 있죠. 얻어먹는다는 표현이 좀 그런데, 어, 제가 대접을 받을 수가 있어요. 어, 뭐 여러 가지 관계가 있겠지만 꼭 그런 경우는 다음, 어, 꼭 보답을 해라. 어, 얻어먹기만 하지 말고 나도 이렇게 대접을 하라 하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. 어, 이렇게 뭐 정말 형편이 안 돼 가지고 안, 어, 이럴 때는 감사의, 어, 표현을 하지만 그래도, 어, 한번 얻어먹으면 내가 한번 베풀고 아니면 두 번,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베풀려고 하는 그런 자세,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하다 하는 얘기를 드립니다. 계속 이렇게 보면 절대 계산을 안 하는, 뭐 전혀 이렇게 봐도 한 번도 이렇게 돈을 내는 적을 볼 수가 없는 사람이 있어요. 예, 그런데 그 뭐 형편이 안 돼서 이럴 때는 그런 감사의 표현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당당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우리 좀 바꿔서 이렇게 살아보자 하는 게 첫 번째입니다. 자, 두 번째예요. 아, 뭐 마트든 어떤, 어, 우리가 물건을 구매하고 영수증을 확인을 꼭 좀 해보자. 어, 저도 참 이렇게 영수증을 잘 안 받는 편이에요. 아, 그런데 아, 아니다. 이게 소비에 대한 부분, 그리고 나중에, 어, 영수증을 확인해 보니까 좀 금액도 다른 게 있더라니까요. 그리고 빠진 것도 있고, 어, 그래서 이게 뭐 할인되었는데 영수증에는 할인 처리가 안 된 것도 있고, 야, 이게 무시해서는 안 되는 거구나. 물론, 어, 그런 뭐 실수가 없어야 되지만, 어, 또 이렇게 뭐 특히 마트의 경우에 간혹, 어, 그런 부분이 있더라. 자, 그런데 무엇보다도 그걸 체크하고 점검하는 게, 어, 나의 소비생활 또 좀 이렇게 체계적으로 할 수 있는, 이 작은 것부터 아끼는 사람이 가만히 보니까 부자가 되더라고요. 이 잔돈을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치고 큰 부자가 없더라. 오히려, 어, 제 주변도 이렇게 보면 진짜 부자들은요, 아, 이거 작은 거 하나도 <laughs> 아주 이렇게, 어, 알뜰하게 하더라고. 그래서 아, 처음에는 제가 이해가 안 됐어요. 아, 뭐 저렇게 하는데 뭐, 어, 한 애가 우리가 휴게소에 이렇게 가족 단위로 갔는데, 어, 그 식사한 걸 자기가 먼저 계산을 해요. 근데 그걸 다 품파이를 하더라고. 어, 품파이 예, 나눔, 터치페이, 어, 그걸 다 이렇게 받더라고. 근데 그 사람이, 어, 정말 가난한 사람 아니거든요. 뭐 공, 어, 기업도 있고 공장도 있고 이런 분인데, 그런데 야, 제가 그때 진짜 좀 배웠던 게 있었는데, 역시, 어, 작은 부자 말고 큰 부자는 다르다. 그런데 뭐 봉사라든지 큰 일에 돈을 쓸 때는 그 액을, 어, 기부하는, 아, 그 부분을 보면서 야, 맞아, 저거 배워야 되는 거구나 하는 그 생각을 했습니다. 자, 세 번째입니다. 이렇게 살아보자. 세 번째, 뭐 아침 일찍 일어나요. 부지런해요. 진짜 이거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 어떻게 하루가 일과가 길어져요. 시간도 길어지고 인생이 뭔가, 어, 좀 이렇게 계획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 있다. 야, 아침에 일찍 일어난 사람, 일찍 일어난 사람도 특징이 대부분이 약속을 잘 지킵니다. 약속은. 아침에 늦잠을 자고 늦게 일어나고 막 허둥지둥하는 사람들이 약속에 대한 관념이 별로 없어요. 왜냐하면 항상, 어, 뭔가 이렇게 쫓기는 듯이, 어, 살다 보니까 어떤 계획이 안 되는 거예요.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좀 일찍 일어나면 오늘 어떤 일과를 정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. 요렇게 계획을 하면. 그래서 시간 약속을 잘 지키더라 하는 게, 어, 제 생각입니다. 자, 네 번째. 어, 지갑에, 어, 내가, 어, 잔액이 얼마가 들어있는지, 아, 이거 확인하는 방법, 저, 습관을 길러야 됩니다. 어, 저도 이렇게 간혹 뭐 지갑에 그 뭐 돈이 얼마 있는지 잘 신경을 안 써요. 뭐 돈이 없어 그럴 수도 있지만, 어, 얼마가 있는지 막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고, 근데 요즘은 거의 신용카드로, 어, 카드로 이렇게 결제를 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카드에, 어, 그냥 의지를 해버리는데, 어, 제가 이렇게 최근에 느꼈던 거는 현금을 잘 이렇게 알뜰히 보관하게 쓰고, 어, 웬만하면 카드 사용을 좀 절제를 해야 되겠다 하는 걸 많이 느낍니다. 카드를 쓰고 나니까 그 다음 달 결제 날이 되니까 그 금액이, 어, 모여지니까 작은 금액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좀 계획적인 소비가 안 되는 거, 어, 좀 때로는, 어, 카드 결제를 할 때 부담을 느낄 때도 있다는 그런 얘기고, 그 순간순간 쓸 때는 뭐 바로바로 현찰이 안 나가니까, 어, 그게 뭐 신경을 안 쓰는데, 어, 다음 달에 결제 금액이 돌아오고 도래가 되는데 보면, 아이고, 이거 이렇게 많이 썼어? 하고 잊고 있더라니까요. 그래서 웬만하면 현금, 어, 지출도, 어, 좀 잘 생각하고, 그 다음에 지갑에 얼마가 있는지 그것도 잘 점검을 하는 게 참 필요하다는 얘기를 드립니다. 다섯 번째입니다. 아, 뭐 첫 번째 우리가 뭐 얻어먹었을 때 나도 보답을 한다 하지만, 이렇게 모임이 있고 자리가 있을 때, 어, 그 자리에서 좀 이렇게 먼저 계산하는, 어, 그런 거, 솔선수범, 어, 그거, 어, 좀 필요하다. 먼저 내기. 어, 뭐 음식값이든 뭐든 술값도 마찬가지고 먼저 내는, 어, 그런 게 필요하다. 그렇게 해야 돼요. 뭐 다른 데 아끼고 우리 이렇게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 만났는데 내가 먼저 이렇게, 어, 계산하는, 어, 그게 참 중요하다. 어, 제가 이렇게 진짜 이렇게 사회에서 만나는, 어, 후배들, 선배들 요 모임이 있어요. 그러면 그 자리는 우리가 만나면요, 뭐 회비 얼마 이런 게 없어요. 그냥 틈만 나면 서로 계산하려고 하는, 어, 그런 진짜 좋은 문화, 어, 좋은 문화. 그렇게 합니다. 막 저도 먼저 낼라 하고 서로가 서로가 이러니까 만나도 아직도 이렇게 만난 부담이 없는 거예요. 정말, 어, 서로가, 어, 형편이 되고 능력이 되는 만큼 먼저 내려고 하는 그런 게 참 필요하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, 어, 다섯 번, 어, 다섯 가지 얘기 이렇게 좀 살아보자. 어, 정말 인간적인, 어, 그런 정이 있고 의미가 있는, 어, 그런, 어, 인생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다섯 가지를 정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탑이었습니다.